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인자가 선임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리니 그들이 그에게 사형을 선고하여 이방인들에게 넘겨줄 것이며 그들은 그를 조롱하고 채찍질하며 침을 뱉고 죽이리라. 그러나 셋째 날에 그가 다시 살아나리라고 하시더라. 예수님 지금 야, 내가 이렇게 비참하게 죽을 것이고 다시 살아날 거야 이 말을 했는데 아무도 예수님의 심정을 헤아리지 않았어요. 역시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우편과 왼편에 자신들을 앉게 해달라고 말하는 그 10명의 제자는 난 모르겠고 우리를 좌우측에 앉게 해달라고. 10명의 제자가 이 말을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게 매우 화를 내기 시작하더래요. 자리 싸움이 나고 있어요. 거기서 내가 잘났니 네가 잘났니 이러면 주님 죽으시는데 곧 내가 무엇인데 예수님 옆에 앉는 거야. 내가 내가 조롱과 수치 속에서 죽음을 말씀하시는 그 엄중한 상황에서 사도들은 이렇게 싸웠던 겁니다. 이게 육신의 한계입니다. 자기 잘난 맛에 사는 현대의 교인들입니다. 종이 되어서 다른 지체를 섬기지 못하는 그리스도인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나님께서 친히 깎고 다듬고 부수고 연단할 것이요. 견디지 못하면 뛰쳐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역교회보다는 단톡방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 연단도 없어요. 자기가 뭔가 된 것으로 착각하게 하는 이런 상황은 베드로도 유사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오늘 밤 너희 모두는 나로 인하여 실족할 것이라 기록되기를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떼가 흩어지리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체포되시는 거예요. 죽으실 거예요. 그 말을 한 거예요. 그러나 내가 다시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서 너보다 먼저 갈 거야 갈릴리로 이렇게 말했는데 베드로는 수준 높은 고백을 했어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주께 말씀드리기를 설령 모든 사람이 주로 인하여 실족할지라도 나는 결코 실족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고 하시더라. 베드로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설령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아니하겠나이다라고 하니 다른 제자들도 모두 그렇게 말하더라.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부인하지 않겠다고 말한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환경이 바뀌자 다 도망갔어요. 베드로는 추워서 불이나 찌고 있어. 예수님 저기 체포되어 계신 그 여자아이에게도 졌잖아요. 너 저 제자지 하니까 난 아니야. 이것이 육신의 한계입니다. 육신은 영적인 일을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왜 그래요? 마귀가 장악하고 있다고요. 야고보와 요한이 이렇게 요청해서 이제 예수님께 말씀드렸는데 거절되자 이들의 어머니가 등장해서 자기 아들에 대해서 말합니다. 또 그들이 그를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조롱하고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으리라. 그러나 셋째 날에 그가 다시 살아나리라고 하시더라. 이사야 53장의 예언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요. 어머니는 자기 아들 걱정만 하는 겁니다. 주님의 왕국이 임하시면 왼편과 오른편에 우리 아들을 좀 세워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질문을 하세요. 내가 받는 잔을, 내가 받는 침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는지 물어봐요. 그러니까 어머니와 아들들이 다 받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게 뭐냐면 고난의 잔과 죽음의 침례예요. 똑같이 질문해요. 예수님께서는 고난의 잔과 죽음의 침례 받을 수 있느냐고. 두려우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의 잔, 죽음의 침례? 부러워도 지지만 두려워해도 진 겁니다. 아무나에게 이런 잔을 주지 않으세요. 먼저 여러분의 믿음의 분량을 키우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기에게는 빵과 음식을, 장년에게는 고기를 제공하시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그 가운데서 예수님을 위해서 살겠다는 그 마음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에게 고난의 잔과 죽음의 침례를 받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후 그들이 산에서 내려갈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당부하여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죽은 자들로부터 다시 살아날 때까지는 아무에게도 그 광경을 말하지 말라고 하시니라. 이 광경은 변형산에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명의 제자가 본 광경입니다. 육신을 몸으로 입고 있는 예수님이 죽은 다음에 재림 때에 영광스러운 왕으로 오실 그 예수님의 모습을 모세와 엘리야 두 증인이잖아요. 함께 본 것입니다. 오늘 주의 만찬을 할 때 우리가 주님의 찢겨지신 살과 흘리신 피를 기억했어요. 능력의 하나님 왜 죽으셔야 했는가? 이것을 세상에 선포하겠다고 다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언제까지 선포하는가 하면 재림 때까지. 공중에서 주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실 때까지 내가 선포하겠다고 이렇게 다짐했어요. 그러나 세상 교회는 죽으심은 말하는데 예수님께서 공중에서 다시 오시는 재림을 말하지 않아요. 주의 만찬에서 하나가 빠져버렸어요. 그리고 12월 달이 되면 특히나 다른 예수를 전파하는 시즌이 되는, 산타는 사탄이에요. 다른 예수예요. 다른 영이 전 지구를 장악한 날이에요. 두 증인이 이 시기에 목배임을 당할 거예요. 야, 3년 반이나 우리를 괴롭힌 모세 엘리야의 목이 잘렸대. 그러면서 선물을 주고받는 거예요. 지금 미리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 구원받고 진리를 알았을 때의 그 감동과 결심이 얼마나 지속되는 것입니까? 작심 3일이면 부끄러운 일이죠. 마귀가 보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실족해 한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러분 실족해버리는 겁니까? 그냥 그 핑계로 하나님을 버리는 겁니까? 아우, 저 인간이 나를 실족해 했네. 교회를 떠나야지. 세상으로 가야지. 여러분이 귀에다가 누군가 뭘 속삭여요. 저에 대한 험담을 하거나 교회에 대한 험담을 했어요. 그럼 실족해버리는 겁니까? 환경이 힘들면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으로 가는 겁니까? 아, 이때가 기회구나. 내가 세상으로 나가야지. 이들은 자신의 감정과 자아에 대해서 사랑이 너무 지나친 사람들입니다. 이걸 나르시스트라 그래요. 자기에 의해 빠진 사람. 자기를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데 간 속에 들어갈 육신을 사랑하는 사람들. 죽었다고요. 그렇게 내 육신은. 구원받은 사람은 남은 인생을 더 이상 자신을 위해 살지 않아야 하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살아야 하는 겁니까? 세상을 위해서 살거나 마귀를 위해서 산다면 현재는 모르지만 결과적으로 고통과 아픔만 있을 겁니다. 엉망으로 만들어요. 영적인 세력들이. 특히 여러분은 구원받은 사람이 다시 세상으로 가면 더 엉망으로 만드는 거예요. 다시 살아난 예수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결심해야 하는 겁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산자들이 이제부터는 더 이상 자신들을 위하여 살지 않고 자기들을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분을 위하여 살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들을 용서하기 위해 죽으신 겁니다. 뭐 예정된 사람의 죄만 위해서 죽었다 그러면 마귀의 교리를 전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살인자나 사기꾼이나 강도나 도둑이나 창녀의 죄값을 담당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사실이 죄인을 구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인하지 않아도 사기치지 않아도 살인자보다 사기꾼보다 더 악한 죄인이에요. 도둑이나 강도나 창녀처럼 나쁜 짓을 하지 않아도 그런 죄인보다 더 악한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 시인해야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런 죄를 짓지 않아. 난 도덕법을 잘 지켜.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의인이야. 그러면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자신이 저런 죄인임을 시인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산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지옥에서 영원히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몸이 죽어도 다시 살 것입니다. 영원히 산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다시 살아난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거예요. 살아났기 때문에 산자들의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야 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모든 사람에게 분명한 것은 구원받기 전처럼 자신을 위해서 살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탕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집에서 잘 차려진 밥상을 받다가 자기를 위해서 살려고 재산 다 가지고 나갔잖아요. 돼지 키우면서 곡식의 껍질로 배를 채웠던 거예요. 그제서야 자기 비참함을 아는 거예요. 내 아버지 집에는 좋은 것으로 넘쳐나는데 내가 왜 여기서 이런 고생을 하고 있는 거야. 일어나서 떠났던 겁니다. 내가 하나님 위해서 살겠다고 하면 죄악의 자리에 있지 말고 일어나서 아버지 집으로 가는 겁니다. 이제 내가 일어나서 내 아버지께로 가리라. 그리고 이렇게 말하리라. 아버지여, 내가 하늘을 거역하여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나이다. 이렇게 자백하고 자기 앞에 오는 아들을 홀대할 아버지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버지가 자기 종들에게 말하기를 가장 좋은 옷을 가져다가 그에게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이리로 끌어내어 잡아서 먹고 즐기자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죄를 자백하고 주님과 같은 정결한 몸과 마음으로 내 인생을 하나님 위해 살겠다고 하면 이렇게 기뻐하시는 겁니다. 이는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또 잃어버렸다가 찾았습니다. 탕자가 구원받은 사람을 비유를 하는 겁니다. 죄인이 아니에요. 구원받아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면 세상으로 나가서 허랑방탕하게 산다면 죽은 자이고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면 하나님도 즐거워하시고 여러분에게도 하나님 주신 기쁨으로 넘치는 겁니다.